반갑습니다. 초보자에게도 꾸준한 수익을 추구하는 매일단타입니다. 휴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말씀드릴 내일의 급등주 타점은요, 이연제약, 에이프로젠, 그리고 서린바이오 이 세 종목에 대해서 좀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 세 종목의 타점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타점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시장을 좀 보시는 관점들 이런 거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저는 요즘 같은 때 상당히 거래할 종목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테마주들이 잘 나오지 않는 것들을 어떻게 파악을 할 수 있냐면, 여러분들도 혹시나 저처럼 단기 매매, 테마주 매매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좀 보실 거예요. 매일마다 종목을 선택할 때, 세력봉들을 찾을 때 상한가 또는 상승률에서 많은 종목들을 찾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상한가에서 종목다운 종목이 별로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원래 시장이 좋고 테마가 많을 때는 여기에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랭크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거 알아두시면 좋은데, 같은 테마, 하나의 테마로 종목들이 여러 개가 상한가를 들어간다고 한다면 그거는 상당히 좀 시장이 강하다 또는 테마주 장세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이 테마들은 다 약한 테마 또는 개별 테마로 움직일 수가 있고, 지금 이 상승 종목에서도 상승률들을 보면 약간 종목들이 엮여 있는 것들이 상당히 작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테마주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이럴 때 지수도 지수지만 테마 자체가 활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 종목들이 잘 나오지 않는구나, 시장이 지금 내가 원하는 흐름이 아니구나를 인지하시면서 매매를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항상 매매를 할 때 또는 강의를 할 때 여러분들이 전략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장에서 아무리 공격적인 전략을 세우더라도 시장이 받쳐주지 않으면 큰 돈을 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공격적으로 할 때 손해보기가 쉬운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상당히 보수적인 전략을 쌓으면서 내가 원하는 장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조급하지 않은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달도 계속 거래를 많이 해가고 있고 4월달, 3월달에도 수익을 상당히 많이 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앞으로 대선이 10개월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그죠? 그러면 뭐가 있나요? 대선 테마주가 기다리면 결국에는 나온다는 것을 저는 여러 번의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책 테마주들, 그리고 경선 테마들, 이런 것들이 곧 있으면 나올 거기 때문에 무리하면서 매매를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걸 꼭 인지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KGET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세력봉을 가지고 거래하는 거는 이제 아실 것 같고, 혹시라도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영상을 좀 여러 가지 영상들 한번 봐보세요. 저희 채널에서 영상들을 많이 보시다 보면 제가 어떤 매매를 하는지, 그리고 대략적인 커리큘럼을 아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전고점을 뛰어넘는 세력봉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맞죠? 여기서 강력하게 세력봉들이 나왔는데 조금 아쉬운 건 뭐예요? 이 종목이 좀 더 낮은 위치에서 올라왔다면 좋을 텐데 상당히 이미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재차 2차 상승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횡보한 기간이 상당히 길단 말이에요. 그죠? 이 횡보한 기간 동안에 물량 소화를 이미 끝냈고 실적 호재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반발 매수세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약간 테마주를, 저는 약간 테마를 끌고 가는 주식들 그리고 대장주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개별적인 실적으로 간 주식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이거는 각자의 스타일이니까 자기에 맞춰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저는 매수 타점을 1차 매수 정도로는 한 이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원래 쓰는 표는 이 구간인데 상한가가 한 개 갔을 때는 여기까지는 오기가 상당히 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지와 저항을 통해서 지금 보시면 이 앞부분에서 시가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밀리는 척 했다가 재차 돌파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뭐가 나왔어요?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죠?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다시 한번 이 구간에 눌리는데 이 구간에서 뭐가 되나요? 지지가 되죠. 그러니까 이런 구간들이 지나고 나서 보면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좀 더 시각화하고 통계화한 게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만약에 밀린다라고 한다면 이 부근대를 1차 매수 존으로 형성할 것 같아요. 1차 매수 존으로 형성을 한 다음에 떨어진다고 한다면 한 7% 부근 정도는 내려와 줘야겠죠. 이 정도에서 한 7% 정도 내려오면 어느 정도인가요? 이만큼 내려와야 되네. 여기가 한 2차 매수 정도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또 매수 존을 형성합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초보자이면 초보자일수록 한 호가로 매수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호가를 찍어서 매수하면 여러분들이 적중률이 떨어지는 이제 타자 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당히 존을 넓게 잡아서 맞추는 연습을 하는 게 일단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헛스윙하지 않고 맞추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매수 존을 넓게 잡아야 된다. 그렇다고 뭐 5%를 매수 존으로 잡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저는 기본적으로 초보자분들한테 매수 존을 한 2% 정도 잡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하면 여기서 반등 정도가 나올 겁니다. 아니면 1, 2차가 매수가 된다고 했을 때는 2차 부분까지 매수가 됐다 그러면 본전에서 한 절반 정도 팔아주고 나머지는 살짝 올라갈 때 한 2, 3% 정도 수익권에서 매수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전략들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세력봉이면 세력봉, 또는 11선 매매면 11선 매매, 21선 매매면 21선 매매, 저만의 기법에 맞는 저만의 원칙 그리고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모든 종목들을 내일에 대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게 있고 없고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상당히 작은 습관이지만 이런 것들 꼭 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이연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연제약 같은 경우에는 mRNA라 그래가지고 차기 대장주로 올라가면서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이 종목은 좀 좋아 보여요. 이 종목은 테마도 좀 있고 시장에서 상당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일봉을 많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일봉을 보면 여기서는 공방이 조금 없는 것들이 아쉬운데 이 전고점들을 다 뛰어넘으면서 여기서 거래량을 터뜨렸단 말이에요. 그죠? 상당히 많은 거래량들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음봉이었다면 조금 찝찝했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는 뭐 분봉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고수분들이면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건데 여기에서도 지금 매집을 했다고 보긴 어렵고 팔아먹는 형태의 분봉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분봉 분명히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돈을 쓴 게 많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충분히 반등의 매수 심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1차 매수존, 여기가 2차 매수존 이렇게 설정을 하면 충분히 전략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마찬가지 제가 이렇게 매수존 2% 드리죠. 요 구간대 지금 선 보이니까 충분히 전략을 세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매수가 된다고 한다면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아침에 이렇게 급락, 오전에 급락으로 빠지는 이 그림이 상당히 좋은 거지 이 선 부근에서 반등이 크게 나온 다음에 다시 떨어지면 여기는 매수하지 않고 패스한 다음에 더 큰 투매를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약간 어떤 개념이냐면 탱탱볼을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탱탱볼을 봤을 때 위에서 떨어뜨리면 여기 위에서 떨어뜨리면 이렇게 탱하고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럼 그 다음에 더 반발력이 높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똑같은 위치에다가 떨어지면 반발력이 더 작아지죠. 그죠? 이 저점을 더 깨고 계단이 더 내려가야지 더 큰 높이에서 떨어질 때 반발력이 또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이걸 탱탱볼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 여기가 계단이라고 쳤을 때 탱탱볼이 떨어지는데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고 반등이 나왔다. 그러면 다시 한번 더 큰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고요? 계단이 내려가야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단이 내려가는 투매, 이거를 사실은 저희가 강의할 때는 더 깊은 타점 뭐 여러 가지 원리를 설명을 드리는데 제가 강의가 아니니까 그 이상 더 깊게 설명을 드리면 이해를 못 하실 것 같고 간략하게 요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린바이오 보고 있습니다. 서린바이오도 이 종목이 상당히 좀 괜찮은데 저희 이 종목 매매에서 수익을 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내서 상당히 좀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1선, 2선 매수되니까 반등 나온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1선 부분대에서 반등이 나오고 제가 사실은 여기서도 매수를 했었는데 다시 한번 강력한 반등이 나오는 모습들, 그죠? 상당히 좀 좋은 타점이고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시간에서 좀 빠졌어요. 그래서 시간에서 빠졌는데 저는 이 종목이 이 3선 부근대에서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저만의 전략이죠. 그래서 이 부분대에서도 매수를 할 수 있다. 그럼 여기서 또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항상 1, 2차 매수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존을 생각을 해둬야 되는데 이 부분대가 되겠네요. 한 2만원 부근대.
2만원 부근대에서 2차 매수로 접근을 한다면 충분히 종목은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종목도 mRNA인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저는 하나의 테마로 같이 움직이는 종목들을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서린바이오가 사실은 처음엔 대장이었다가 이연제약한테 대장을 뺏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서린바이오도 아직까지 움직임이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음봉 하나로 더 떨어진다고 한다면 어제가 1음봉이었습니다. 어제가 1음봉으로 이제 떨어진 자리였고 내일이면 5일선을 깨는 자리 또는 뭐 5일선 부근대에서 이제 1차, 2차 매수가 진행되는 관점이 될 텐데 상당히 좀 괜찮은 자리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급투매가 나오면 저는 실제로 이거를 VIP방에서 리딩을 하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 종목, 제가 오늘 세 개 말씀드렸죠. 이연제약, 서린바이오, KGETS 이렇게 세 가지 종목들을 보시면서 항상 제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공개를 해드리면 타점만 보시고 훅 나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스스로 기준을 세울 수 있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누군가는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 누군가는 자기만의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고 누군가는 강한 종목을 거래하는 툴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저희 무료방에 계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많이 보실 텐데 그냥 종목만 계속 쫓아다니는 거죠. 무료방 누가 잘 추천해주나 누가 확률이 높나. 저희 VIP 리딩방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제가 원하는 것들은 거기에서 하나 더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누군가의 리딩, 누군가의 전략으로만으로 시장에서 살아남기에는 분명히 좀 모자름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의 기준을 가졌을 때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고 수익도 진짜 꾸준하게 창출할 수 있고 시장에 대한 두려움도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꼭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정진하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까지 매일단타였습니다.